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의 10년 뒤 적정 주가와 적정 가치에 대해서 박순혁 작가님께서 이제 전망을 해주셨었는데 관련돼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최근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2차전지의 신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로 불리고 있는 박순혁 작가님의 책을 무료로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 책을 보면서 이 2차전지 관련돼서 많은 공부가 되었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책을 통해서 2차전지 관련된 투자가 꼭 성공적으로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책 소진시까지 선물해드릴까 합니다. 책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상단 번호로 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9월 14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53만 3천원, 고가는 55만 5천원, 저가는 53만 1천원, 종가는 55만 3천원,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에는 4.54% 상승을 했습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는 좀 저조한 편이었고요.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영업일 동안 계속해서 팔고 있고, 기관도 팔고 있고, 여기서 재밌는 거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이 2일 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이 10월 전에 매집하는 건 그렇게 유의미하지 않다. 어차피 이 친구들은 지금 이 박스권에서 하단부에서 사실상 매집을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다시 상단부로 올라가면 팔 겁니다. 이 친구들은 어차피 단타로 대응을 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의 수급에 대해서 우리가 믿을 게 못 된다. 그래서 결론은 10월 달에 정확한 수치가 찍히기 전까지는 우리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중요해요. 지금부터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때처럼 계속해서 순매수를 이어가면서 서로 하나로 결집이 되어야 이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주가가 빠지더라도 계속해서 주가 방어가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에코프로 올린 게 누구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잖아요. 100만 원 올린 거. 그래서 우리가 이때처럼 계속해서 순매수 이어가면서 하나로 결집을 해야만 우리가 원하는 이 포스코홀딩스 100만원 갈 수 있고요. 황제주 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9월 1일자 기준으로 9월 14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부터 뭐 세계 자산운용사와 국내 증권가에서 왜 이렇게 이 포스코홀딩스에 열광하는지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박순혁 작가님이 예상하는 이 포스코홀딩스의 10년 뒤 10년 뒤 적정 주가와 적정 가치에 대해서 전망하신 게 있는데, 자, 자료를 보게 되시면 리튬 사업 같은 경우는 13만 톤 곱하기 2억 원 곱하기 70% 곱하기 30은 546조 원 정도의 가치이고요. 그 외에 뭐 자회사 지분 120조 원 곱하기 60% 곱하기 2 곱하기는 144조 원이고요. 철강사업 같은 경우는 5조 원에다가 멀티플 10배를 줘가지고 50조 원. 그래서 적정 기업 가치는 740조 원 정도, 즉 한 주당 846만 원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최초로 분석하셨을 때 이 포스코홀딩스 가치가 37만 원이었던 걸 감안하면 2174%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적정 주가를 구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고요. 사람의 주관적 관점과 기준이 다 다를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근데 저기 위에 언급해 주셨던 주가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여지는 부분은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 뭐 철강, 여러분들 철강, 그리고 무역, 에너지, 천연가스, 건설 등에서 매출이 80조입니다. 여러분들 80조 정도 나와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만 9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 해 9조 이상 수익이 나는 엄청난 우량 기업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양극재와 음극재에서도 매출이 또 80조 이상 나오게 되고요. 여기선 영업이익이 더 크게 나오는데 대략 영업이익은 7조 이상으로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이게 끝이 아니겠죠. 리튬에서는 매출이 40조 이상 나올 거고요. 영업이익은 20조가 넘을 겁니다. 리튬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말도 안 되게 나오는 거죠. 또한 니켈 같은 경우에는 10조 매출의 영업이익은 2조 이상으로 예측이 되는데 지금 말씀드린 것만 다 합쳐도 대략적으로 한 해 얼마예요, 여러분들? 40조입니다. 40조. 40조 이상을 버는 회사가 이 포스코홀딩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해 한 해 갈수록 영업이익은 더 커지기에 주가가 계속해서 어떻게 된다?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전기차 구동모터에서도 7조 정도 매출이 나오고요. 영업이익은 4천억 정도 예상이 되고, 전기차 구동모터 같은 경우는 초기에 투자 자본을 회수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가면 갈수록 두세 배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수소 같은 경우는 어때요? 35조 매출의 영업이익은 4조 수준으로 예상이 됩니다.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철강, 무역, 에너지, 천연가스, 건설 등 이렇게 많은 사업들 다 잘 되고 있는 상황이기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위에 있는 매출을 여러분들 단순히 다 합하게 되면 250조가 넘어요. 영업이익은 30조. 3조가 넘는 상황이어서, 그리고 다음 연도까지 이 매출들을 고려해보면 이미 매출이 200조 이상 확정 시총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1963조의 리튬 매장지가 발견이 되었잖아요. 근데 이 1963조짜리 사업에 누가 참여를 하고 있어요? 바로 이 포스코홀딩스가 진달래 리소스와 MOU를 체결해서 1963조짜리 프로젝트에 같이 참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박순혁 작가님의 전망처럼 2174%의 큰 수익을 내려면 안정적이고 정확한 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 타점을 잘 잡아야 우리가 세력들의 흔들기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홀딩하면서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확한 타점을 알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릴 건데 그게 어디냐면, 자, 정답은 바로 저희 무료 정보방입니다. 여러분들. 이 방을 여러분들께서 왜 들어오셔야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직장 생활하시고 뭐 개인 업무도 보시고 하다 보면요, 거시경제 흐름이나 뭐 지표 발표나 공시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종목 흐름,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 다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우리 도프로님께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오전 오후 가릴 거 없이 브리핑도 해주시고 있고요. 단타 종목들과 탑픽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며 하루하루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도 매일 체크해주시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주고 있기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전문가가 알려주시는 대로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들 좀 살펴보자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일마다 이렇게 장중 브리핑도 해주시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종목 추천들, 그리고 뭐 오후장 테마 동향 이런 것도 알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뭐 코스피 오후장 특징주 등등등 뉴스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많이 공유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도프로가 직접 리딩하는 세력주 매집, 이런 단타 장기 스윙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방에 들어오시게 된다라면 이렇게 여러분들도 무료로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그 점을 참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제발 좀 여러분들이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 많은 것들 좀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 많은 것들 누리셔서 여러분들의 계좌도 좀 우상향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이 방에 들어오게 되시면 그냥 도프로님께서 매수하세요 하면 매수하면 되고, 여러분들 매도하세요 하면 매도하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어요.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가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우상향이 될 것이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실제로도 투명하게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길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위 상단 배너 번호로 010-2715-2251로 숫자 1번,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일단은 쌍바닥을 지지를 했고, 다시 한번 이제 쌍바닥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좀 반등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여기가 박스권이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박스권 하단부에서 지금 반등이 나와준 거야. 여기서 이렇게 반등을 하다가 다시 한번 분명, 다시 한번 또 바닥을 테스트하러 분명하게 내려올 겁니다. 이때가 중요한 거예요. 이때 지켜내야 아, 여기가 바닥이구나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주가를 60만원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때가 뚫린다, 다시 한번 내려올 때, 그러면 50만원은 무조건 깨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팩트체크 들어가자면 결국에는 지금 쌍바닥 자리, 요 자리 다시 한번 retest를 하러 내려올 때 여기를 꼭 지켜줘야 된다. 여기를 꼭 지켜줘야 다시 한번 60만원짜리까지 슈팅이 나올 것이고, 이 자리가 뚫리게 되면 50만원이 뚫릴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50만원이 뚫리면서 두려움에 다 던질 것이고, 그 물량을 아래서부터 세력들 다 매집을 하면서 이렇게 끌어올릴 것이다. 이렇게 좀 여러분들에게 저의 관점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다시. 하지만 제가 이제껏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이 주가 흐름은 다 맞췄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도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서 지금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 것은 이 자리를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요 관점만 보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여러분들께서 저의 생각과 관점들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좋은 매수 매도 타이밍 잘 잡아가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